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음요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뜸했습니다. 이것저것 여러 일들을 처리하다 보니 꽤 오랫동안 업데이트를 하지 못했지만 꾸준히 기다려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시 돌아와서 오늘은 선 자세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시작해봅니다. 의자 또는 선 자세에서 오래 머물러 찌뿌둥함이 느껴지실 때 초간단하게 몸을 풀어내실 수 있는 움직임 구성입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시원하게 풀어봅니다. 자, 그럼 계신 곳 어디에서든 선 자세로 뵙겠습니다. 자, 매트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두 다리 골반 너비만큼 열어줍니다. 발가락 살짝 들어주시면서 발바닥이 지면과 고루 닿게 하시고 배꼽 속 집어넣으시고, 자, 가슴 정면 열어주시면서 어깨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자, 양손 앞뒤로 움직임 넣어줍니다. 편안하게 툭툭 털어내시면서 풀어내시고 좀 더 큰 범위로 풀어냅니다. 자, 양손 앞쪽으로 가져오시면 살짝 주먹 주시고 팔꿈치 바깥쪽으로 밀어내 어깨 돌리기 시작합니다. 반대 방향 갑니다. 뒤에서 앞으로. 좋습니다. 양손 풀어내시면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자, 턱 가슴으로 가깝게 가져와 봅니다. 천천히 마시면서 고개 들어 하늘을 향하고 내쉬면서 뒤로 길게 내어봅니다. 턱을 하늘로 멀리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길게 내어주고 왼쪽 어깨에 따라가지 않습니다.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고개 왼쪽 가실 때 오른쪽 어깨에 따라오지 않도록 봐줍니다. 중앙으로 돌아오시면 자, 양손 등 뒤 받쳐주십니다. 등 아래쪽 손가락이 아랫방향. 자, 마신 호흡에 가슴 정면에서 하늘 향해 들어주고 내쉬면서 고개 뒤로 멀리 보내봅니다. 자, 목 뒤 불편하실 땐 턱을 당겨 시선 사선 아래쪽 바라봐줍니다.
자, 천천히 가슴 가져오고 손 풀어내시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 시선 바닥으로 떨구실 때 목 뒤에 긴장감 없습니다. 제자리 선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우리 두 번 더 해요. 양손 등 뒤에 내어주시고 가슴 들어 올리시는 호흡에 내쉬면서 멀리 내어주고, 자, 엉덩이 살짝 조여주시고 턱을 먼저 당겨내시면서 마신 호흡에 올라오고 내쉬는 호흡에 등 동그랗게 말아내며 손끝 풀어내고 어깨 풀어내고 목 뒤에 긴장감도 풀어줍니다. 제자리 돌아오고 마지막 갑니다. 마시는 호흡 내쉬면서 활짝 열어주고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편안하게 풀어냅니다. 천천히 올라와 선자세. 자, 이제 우리 좌우로 툭툭 움직여 봅니다. 양팔 가는 대로 두시고 좌우로 편안하게 움직임 넣어주면서 자, 가슴이 오른쪽으로 향할 때 양손 앞뒤에 내어주시고 골반 정면입니다. 마시고 내쉰 호흡에 고개 오른쪽으로 멀리 내어주시면서 오른쪽 어깨 너머로 멀리 바라봐 줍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이젠 오른쪽 골반도 열어주시고 가슴도 오른쪽 등 뒤로 더 멀리 내어줍니다. 마신 호흡의 제자리 내쉬면서 양손 풀어내며 다시 한번 좌우로 툭툭. 자, 이번엔 오른손이 앞에 왼손이 뒤로 골반 정면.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어깨 너머로 멀리 바라봐 줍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큰 각도로 갑니다. 오른쪽 어깨 정면으로 가져와 주고 마신 호흡에 돌아옵니다. 내쉬면서 양손 풀어내며 다시 한번 툭툭.
좋습니다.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자, 이번엔 두 발 모아줍니다. 자, 배꼽 다시 한번 집어넣어 주시고 자, 마시는 호흡에 양손 V자로 하늘 향해 올려줍니다. 자, 오른손으로 왼손목 잡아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길게 기울여줍니다. 자, 이때 힙 단단히 조여주시고 허벅지 안쪽도 단단히 모아줍니다. 팔꿈치 쭉 펴내 오른쪽으로 멀리 밀어주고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고 자, 이제 왼손으로 오른손목 잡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멀리 밀어냅니다. 상체 길게 쓰시고 두 팔꿈치 쭉 펴냅니다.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자, 손 위치 바뀝니다. 오른손으로 왼손목 잡고 이번엔 팔꿈치를 구부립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멀리 내어주시면서 왼쪽 몸통 시원하게 열어봅니다. 마시면서 올라와 팔꿈치 쭉 펴내시고 왼손으로 오른손목 잡으셔서 팔꿈치 구부리시면 마시고 내쉰 호흡에 왼쪽으로 멀리 내려가 줍니다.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양손 쭉 펴내고 한 번 더 마시고 자, 내쉴 때 두 다리 골반 너비 열어주시고 무릎 살짝 구부리시면서 양팔 부드럽게 내려내고 다시 한번 가슴 편안하게 두 허벅지 위에 내려놓으시면 목 뒤에 긴장감 없이 고개 바닥을 향해 툭 떨궈줍니다. 이 자세에 머무셔도 좋으시고요. 더 가능하실 땐 양손 발 뒤꿈치 잡아주시고 천천히 두 무릎을 펴봅니다. 더 가능하실 땐 가슴 두 다리에 가깝게 내어줍니다. 자, 무게중심 앞쪽으로 이동. 깊이 호흡하고 자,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면서 손 풀어내고 자, 고개만 살짝 들어줍니다. 어지럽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준비되셨을 때 양손 골반 짚고 자, 선 자세로 올라와 줍니다. 자, 호흡 가다듬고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다리 한 번 더 모아줍니다. 골반 풀어주실 거예요. 양손 골반 위에 올려놓아 주시고 두 무릎 살짝 구부려 오른 다리 뒤로 한 보 내어주시면서 뒤꿈치 안으로 가져와 줍니다. 자, 양무릎 곧게 펴시고, 자, 골반과 가슴 오른쪽으로 열어주시고 호흡 마시는 호흡에 오른쪽 골반 뒤로 내어주시면서 내쉬면서 자연스럽게 상체 앞쪽으로 기울여냅니다. 상체 사선으로 길게 내어주고 오른쪽 골반 뒤로 멀리 내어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올라와주고 무릎 살짝 구부려 오른 다리 앞으로 가져와 호흡 길게 내쉽니다. 반대쪽 갑니다. 무릎 살짝 구부려 이번엔 왼발 뒤로 한 보, 뒤꿈치 안으로 두 무릎 쭉 펴주시고, 자, 골반과 가슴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호흡 마시면서 왼쪽 골반 뒤로 멀리 내어주고 자연스럽게 내쉬는 호흡에 상체 앞쪽으로 길게 사선 내어줍니다. 자, 무게중심 왼쪽에 있습니다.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무릎 구부려, 자, 내쉬면서 왼발 제자리 호흡 이어가시고 두 다리 골반 너비 내어주시면 어깨 뒤쪽으로 회전하셔서 양손 모아줍니다. 팔꿈치 구부리셔도 좋습니다. 우리 더 가능하실 땐 팔꿈치를 쭉 펴고 손바닥을 마주합니다. 마시고 내쉰 호흡에 오른쪽으로 가슴 한 번 더 회전하여 주시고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반대쪽 이어갑니다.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조심스럽게 두 손 풀어내시고 고개 앞쪽으로 툭 떨궈내시면서 잠시 호흡 이어갑니다. 자, 이제 고개 들어 정면으로 돌아오시면 양손 골반 위에, 자, 편안하게 우리 고개 한번 돌려봅니다. 과하지 않게 적당한 범위에서 목 뒤에 무리 되지 않도록 갑니다. 반대쪽 가줍니다.
좋습니다. 고개 중앙 정면 바라보고 양손 편안하게 풀어내시면, 자, 우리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양손 가슴 앞에 합장. 오늘도 마음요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나마스테.